포도나무 키우세요?
네.
열렸어요?
아니, 작년에 열렸었어요. 해마다 열려요.
어, 어.
아, 우리 집에도 포도나무 있는데.
네. 아, 그래?
밭에 하나 심으라서 작년에 열렸는데, 한 송이가 좀 천천히, 아이고, 뭐.
네. 귀가 죽었다고 그 소린 줄 알았더니 귀가 죽었다고. <laughs> 아, 표현이 역시 표현이 아이, 아이다운 새로운 표현이네요.
예. <laughs>
아, 너무 좋아한다. 쪼꼬도 너무 좋아한다.
어.
응.
쪼꾸요. 이럴 땐 그냥 확 밀려나가요?
어, 엄마가, 야, 엄마가 해도 밀려나갈 것 같아.
어, 그래?
쪼꼬 힘이 좋아서.
<laughs>
쪼꼬 안 간다, 야.
쪼꼬가 지금 신, 현중이랑 신나게 노느라고 지쳤어, 지금. <laughs> 뛰어댕기는. 오, 힘센데?
정,
응?
단련 좀 해줘요.
김 단련 좀 했어요?
이제부터, 이제부터 집에 오고 제가 얘 다룰게요.
응.
<laughs>
야, 야, 이, 에? 야!
어, 잘했어, 잘했어.
어허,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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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논다. 어이구, 잘 논다.
야! 야!
어휴, 잘 논다.
얘 진짜 신나게 잘 노네.
응.
쪼꼬랑, 쪼꼬도 신났네.
야! 아, 저 안으로 들어가 버렸네.
어, 나중에 또,
응.
가자.
어?
우리 집에 밥 먹고 가자. 우리 집에 밥 먹고 가자.
집에 가서 밥 먹는 거야.
아주머니, 집에 가서 밥 먹고 가도 돼요?
어? 아, 쪼꼬는 밤에 언- 몇 시에 밥 먹냐면 아홉 시 반에 저녁 밥 먹어.
어,
아니, 저, 우리 탐색 끝, 저기 놀이기, 놀이기구 있어.
응.
어.
놀이기구 있는 데까지만 가면 되는데.
가자, 가자.
살짝 당겨줘. 냄새 맡는다.
아이고.
아.
혹시 쪼꼬스토리에 올리게요?
응. 어, 쪼꼬리 스토리에 올릴 거예요.
좋아요. 자.
우리 신랑도 예, 이렇게 영상 올리면 보거든요. 아,
야, 뭐야, 어?
꼭 저 나무에 냄새가 나나 봐요. 누가 싸, 강아지들이 많이 싸나 봐요.
아, 아, 어.
여기를 꼭 냄새를 맡고 가요. 어, <laughs> 거기 딱 앉았네.
앉아, 좀 쉬었다 가자.
물 좀 줘.
물 좀 줘. 그래.
아, 쪼꼬야. 응. 현주가 쪼꼬한테 안녕해줘.
안녕, 이제.
나 안녕, 다음에 만나. 아이고, 아이고, 따라간다. 안 돼, 안 돼, 안 돼.
아니야, 실수하는 거 아니야.
가자, 가자, 가자. 아이고. 그러고 있는 거 사진 좀 한번 찍어야 되겠다.